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곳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어제 나눈 말씀처럼 북왕국 이스라엘에 아주 심한 기근이 들었습니다. 자연현상으로 온 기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바알을 섬기는 패역을 저지르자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기근이 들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말대로 심한 기근이 이제 들었습니다. 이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엘리야가 찾아와서 이 땅에 기근이 들 것이다, 그리고 말하고 갔거든요. 그런데 엘리야의 말대로 정말 그 땅에 기근이, 아주 심한 기근이 이제 들어왔다, 이렇게 찾아왔단 말이죠. 그래서 엘리야 때문에 가뭄이 왔다고 생각한 이 아합은 그 녀석 엘리야만 죽이면 가뭄이 끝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합 왕은 엘리야를 찾으려고 합니다. 찾아서 엘리야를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전국의 현상수배를 이제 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저 동쪽에 가면 그릿 시내가 있다. 너는 그릿 시내 가서 숨어 있어라. 지금 가물어서 온통 물이 없는 때이지만은 그곳에 물이 있으니 너는 거기 가서 피해 있으라. 그러면 내가 까마귀를 통해서 먹을 것을 내게 공급해 줄 것이니까 너는 거기 가서 숨어 있으라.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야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까마귀라고 하는 새는요, 원래 죽은 고기, 썩은 생선만 먹는 그런 새라고 그래요. 자기 새끼도 돌보지 않는 본성을 가진 그런 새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길하게 여기는 새가 까마귀라고 하는 이 짐승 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 그릿 시내 가서 숨어 있기만 하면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를 먹이시겠다, 너를 먹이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참 납득하기 어려운 이야기, 이해가 안 가는 그런 말씀입니다. 너 어디 어디로 가면 부잣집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 그리로 가 있으면 그 사람이 너를 책임져 줄 것이다. 권세가 있고 능력 있는 사람에게 가면 너 안전하게 보호해 줄 것이다. 그러면 믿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 산골짜기에 가 있어라. 그러면 까마귀를 통해서 먹을 것 공급해 줄 것이니까 너는 거기 가서 있어라. 여러분, 이 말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말이겠습니까? 그런데 이 받아들일 수 없고 납득할 수 없는 이야기였지만은 엘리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여러분, 납득하기가 어렵잖아요. 까마귀가 어떻게 먹을 것을 물어다 줄 수 있겠습니까? 응? 개갈스럽게 썩은 것들, 상한 것들 먹어치우는 이 까마귀가 어떻게 먹을 것을 공급해 줄 수 있겠냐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엘리야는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합니다. 어떻게 엘리야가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엘리야에게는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응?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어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오늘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분이시다. 그러기에 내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고 논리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고 내 이성으로 납득이 안 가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한 것이다. 엘리야는 그것을 알았던 거예요. 아니, 그것을 알았던 것이 아니라 믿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순종해서요, 그릿 시냇가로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정말 까마귀들이 날라오는 거예요. 아침에도 날아오고 저녁에도 날아오고 둘째 날도 날아오고 셋째 날도 날아오고. 여러분, 이번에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하여서 먹을 것을 물어다 주셨듯이 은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물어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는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먹을 것을 물어다 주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말인가 잘 좀 들어보세요. 무슨 말인가? 여러분, 모든 것을 쌓아두고 감춰두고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넉넉한 마음 쌓아두고 그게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이 축복인가? 필요하면 필요한 만큼, 나에게 있어야 되면 있어야 되는 만큼 하나님이 그때그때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사는 것이요, 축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쌓아두고 먹고 살아가는 건 축복이 아니고요, 필요하면 필요한 만큼, 있어야 되면 있어야 되는 만큼 하나님이 그때그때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 축복이란. 내가 남들보다 더 많이 쌓고 누리며 살아가는 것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때그때 필요한 대로 채워주시는 것, 그것이 축복이라. 오늘 필요한 것 오늘 채워주시고 내일 필요한 것 내일 채워주시고 은혜를 경험한. 여러분, 전에도 이 말씀 나눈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런 고백 한번 했죠. 신학교 다닐 때 참 어려웠어요. 지금도 신학생들 어렵지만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저도 어렵고 다른 친구들도 다 어렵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뭐 어떻게 장학금도 받고 또 여기저기 공급받고 학비는 문제가 없는데 늘 이 책 사보는 게 문제였었어요. 참 책을 많이 읽혔어요. 그때 이 교수님들이. 책 사보는 게 늘 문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뭐 다른 친구들 책을 빌려서 책 써서 이제 레포트 해놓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항상 이제 급하고 어렵고 하나님 앞에 투정을 부렸던 적이 있어요. 하나님, 이왕 주실 것 같으면 미리미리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내가 공부해서 다른 것 하려고 아니고 하나님 일 하려고 하는 데인데 왜 꼭 이렇게 속을 졸이게 하시고 안타깝게 하시고 꼭 그때그때 주십니까? 미리 좀 주시면 안 됩니까? 그런 푸념 어린 기도를 해본 적이 있었어요. 참 어리석은 기도였었고 어리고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 이제 그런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야, 이 녀석아, 내가 네게 미리 미리 주면 너 내가 준 것으로 생각할 것 같아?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 있어서 했다고 생각하지. 그런 깨달음이 왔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오늘 필요한 거 오늘 주시고 내일 필요한 건 내일 주시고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면 주님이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이게 은혜. 여러분, 이 은혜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그릿 시냇가에서 지금 그 은혜를 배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크고 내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많고 너에게 주실 은혜가 큰데 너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 아니냐? 하나님 바라보고 나 바라보는 거야. 그때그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서 세대를 이기는 믿음, 너 그거 중요한 거야. 여러분, 하나님 1년치 한꺼번에 주실 수 없고 10년치 한꺼번에 주실 수 없는 분이십니까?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1년치 10년치 먹을 거 쌓아놓고 마음 놓고 먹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 오늘 필요한 것 오늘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라는, 너 그거 알아라. 엘리야를 그 훈련시키고 계시는 것이라. 그래서 여러분 요즘 걱정되는 게 무엇입니까? 염려되는 게 어떤 것입니까? 노후 걱정되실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맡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 누구의 손길을 통해서라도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여러분이 써야 할 것, 먹어야 할 것, 입어야 할 것, 여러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 하나님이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의 미래 걱정되죠. 부모님들 자녀들의 미래 걱정하는 거 당연한 거잖아요. 저도 젊은 청년들이 있어요. 여러분, 저도 하나님 앞에 맡기려고 합니다. 여러분, 보내셨으니 하나님 책임져 주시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공급해 주심을 믿는 믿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를 먹이셨다. 여러분, 까마귀가 늘 여러분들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늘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가요. 그때그때 엘리야가 하늘을 바라보지 않았겠어요? 아침이 되면 하늘 바라보고, 저녁이 되면 하늘 바라보고, 또 하늘 바라보고, 또 하늘 바라보고, 또 하늘 바라보고, 그럴 때 하나님께 책임져 주셨다는 거예요. 이 은혜가 이 기근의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가뭄이 점점 심해지게 되자 그릿 시냇가도 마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 엘리야가 거기 있다는 사실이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시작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더 안전한 곳으로 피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디로 피하게 하시느냐? 사르밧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 과부를 찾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하나님의 두 번째 명령은요, 더 어려운 명령입니다. 예? 그릿 시냇가로 가라고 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르밧이라고 하는 곳은요, 시돈이라고 하는 나라에 있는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시돈이라고 하는 지역에 있는 지역을 말하는데, 시돈이라고 하는 나라는 어제 우리가 만났던 말씀처럼 바알을 섬기는 이세벨의 고향이잖아요. 그러니까 바알 우상을 섬기다가 이런 기근을 만났는데 그 바알 우상을 섬기는 본거지가 바로 시돈이라고 하는 땅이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엘리야를 그곳으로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황당한 명령입니까? 얼마나 황당합니까? 지금 거기에서 시집온 이세벨 때문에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는 나라가 되었고요, 아주 심한 기근을 겪고 있는데 그 시돈 땅 사르밧으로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황당한 명령, 이런 명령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그곳에 있는 한 과부의 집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이 그랬지만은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의 대명사가 누구였느냐? 과부, 고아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비참하고 초라하게 살고 있는 과부에게 가라고 하시는 겁니다. 엘리야는 너무나 부담스럽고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엘리야는요, 그 말씀에 순종해서요, 사르밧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보세요. 엘리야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앞에 까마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구나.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이 사실을 경험한 거예요. 아, 하나님의 말씀 까마귀를 통해서 공급해 주신다. 내가 받아들이기 힘들고 믿기 어려웠지만 순종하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구나. 이 사실을 경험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간증이 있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간증이. 예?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만난 하나님이 분명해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분명해요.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 분명해요. 이런 사람은 분명한 신앙을 갖게 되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갖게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다 응답받은 축복과 체험 있는 사람은요, 최고의 신앙을 갖게 되는 것이라.
여러분, 이런 세계 새벽 기도나 이런 것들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 하면 이럴 때 은혜 받는 거예요. 이럴 때 기도 응답을 체험하는 거예요. 이럴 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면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요. 무슨 일이 있을지라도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 저 중학교 3학년 때 하나님의 은혜 경험했어요. 정말 뜨겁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어요. 제가 고등학교 또 뭐 청년 시절에 왜 어렵고 힘든 일 곁길로 나갈 수 있는 길들, 흔들릴 수 있는 길들이 왜 없었겠어요? 그런데 제가 중학교 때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분명하고, 기도했을 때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너무나도 분명하게 제가 체험되었기 때문에 믿음 신앙 흔들려 본 적이 없어요. 감사한 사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 길을 걷고 있는데 한 번도 흔들려 본 적이 없단 말이죠. 간증과 체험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도 체험 갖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다 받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은혜 받아야 되는 이유가 그만큼 중요해요. 그래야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래야 흔들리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이 납득이 안 갔고 이해가 안 갔지만 이렇게 사르밧으로 그 바알을 섬기는 본거지로 가고 과부를 찾아갈 수 있었던, 과부가 뭘 도와줄 수 있었겠어요? 찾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 분명한 은혜, 이 거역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은혜, 까마귀가 여러분 어떻게 먹을 것을 공급해 줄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것을 체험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비합리하고 부합리할지라도 순종한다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구나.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르밧으로, 시돈 땅 사르밧으로 갈 수가 있었다는. 이미 까마귀를 통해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더 힘들고 더 어렵고 더 납득이 안 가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면, 하나님의 말씀 붙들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구나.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엘리야는 망설이지 않고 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경험해 본 사람답게 이번에 담대하게 순종할 수 있었다는. 여러분, 간구합니다. 소망합니다. 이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응답을 받아본 사람하고요, 기도 응답을 받아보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요, 신앙생활하는 자세가 달라요. 응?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를 경험한 사람, 경험하지 못한 사람, 신앙생활하고 예배하고요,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자세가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하나님의 은혜 경험하고 그 은혜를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셔서 여러분 축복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고요, 시돈이라고 하는 나라로 갔어요. 그리고 사르밧에 있는 과부를 찾아갔어요. 만나보니까 정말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말이 나오지가 않는 캄캄한 거예요. 무엇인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으니까 까마귀로 공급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인을 통하여 나에게 무엇인가를 공급해 주시고 나에게 무엇인가 은혜를 주겠지.
도움을 주겠지. 그리고 갔는데 보니까 도움받을 것이 조금도 하나도 없는 여인, 캄캄한 여인이 이 여인이다. 정말 기구하고 그 인생이 정말 비참한 그런 여인이 이 여인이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경우가 어디 무엇인가 좀 도움을 받을까 하고 했더니 이건 도움받기는커녕 캄캄하고 그런 여인이었단 말이에요. 여자 엘리야가 무슨 도움을 받을까 하고 갔더니 도와주기는커녕 엘리야에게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우리 이 하소연의 내용 잘 알잖아요. 내가 남편을 잃어버렸다. 혼자 과부가 되어서 외아들 하나 데리고 키우는데 몇 년 전부터 이 땅에 기근이 아주 심하게 들어서 농사도 할 수 없고 어디 가서 일할 자리도 구하지 못하고 있는 거 다 꺼먹고 이제는 버틸 재간이 없어서 양식을 구하지 못하면 우리 집에 조금 남아있는 가루와 이 기름 마지막 빵을 만들어 가서 죽으려고 하고 있었다. 마지막 빵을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했었다. 여러분, 이런 기구한 처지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엘리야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그리고 갔더니 기구한 처지를 하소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엘리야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엘리야의 마음이 어땠겠어요? 응? 기구한 처지를 이야기하는. 그런데 이때 엘리야가 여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3절 14절 오늘 우리 박문혁 집사님 드라마틱하게 읽어주셨는데 <laughs> 드라마틱하게 읽어주셨죠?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아멘 하셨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말이 되는 이야기예요? 이 논리와 상식으로 이야기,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가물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억지로 억지로 근근히 근근히 살아왔어요. 우리말에 그런 이야기 있죠? 입에 풀칠한다. 그렇게 살아왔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도 이제 바닥을 보여요. 마지막 한 번에 먹을 거 있어요. 그것도 풍성하게 먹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입에 풀칠만 억지로 마지막으로 있어요. 그것으로 빵을 만들어 놓고 죽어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것을 가지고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이, 주의 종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자라고 하는 사람이 빵을 만들어 자기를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로 각색해서 이야기하면 그거잖아요. 여러분 집에 응? 돈이 없어요. 그래 근근히 그저 그냥 뭐 조금 있는데 제가 여러분 찾아가서 그 돈 달라. 여러분 주실 수 있겠어요? 자, 물어봅니다. 예, 여러분 집에 이제 근근히 쓸 돈 조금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을 찾아가서 몽땅 그걸 달라고 그래, 교회라게. 주실 수 있겠어요?
정말 주실 수 있겠어요? <laughs> 권사님, 제가 내일 모레쯤 갈게요. 예. <laughs> 쉽지 않은 이야기잖아요. 그런 돈도 아니고 양식 먹고 죽으려고 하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 이야기가 참 중요하죠. 그렇게 하면 여호와께서 메마른 이 대지에 비를 다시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이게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 여러분, 쉬운 것 같지만 그 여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엘리야의 말이 믿어지겠어요? 제가 가서 그거 주면 집사님, 권사님, 평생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저금 통장에 돈이 마르지 않도록 하나님 책임져 주실 겁니다. 그렇게 주십시오. 저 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주시겠어요? 믿어져요? 권사님 말고, 권사님 제가 이틀 뒤에 간다고 제가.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어도 이것은 쉽지 않은 이야기라는. 그렇죠. 여러분 솔직하게 우리 이야기로 이것을 적용해 보자 말이에요. 쉽지 않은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러분 참 놀라운 것은요, 이 여인은 그 말에 순종합니다. 마지막 가루와 마지막 기름을 다 내놓았어요. 결코 쉽지 않아요. 결코 쉽지 않아요. 그러면 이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어떻게 여러분 가능했을까요? 어떻게 엘리야의 말을 듣고 본 적도 없고 행색은 초라해. 여러분 그릿 시내가 산골짜기 숨어있던 사람이 무슨 좋은 옷 입고 그랬겠어요? 행색이 초라하기 그지없고. 응? 엘리야가 대머리였을 거라고 그래. 저도 요즘 머리가 빠져가지고 고민인데, 여러분 예배 설교 시간 머리 보지 말고 여러분 전체를 보시기를. <laughs> 어떻게 내놓을 수 있었겠냐 말이죠. 엘리야 말을 믿고. 그런데 여러분 이 여인은 밀가루 가루 다 내놓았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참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엘리야의 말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엘리야의 말 속에서 누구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 아, 저 말은 사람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저 엘리야가 하는 이야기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이 사르밧 과부의 눈에, 이 사르밧 과부의 영적인 눈에 엘리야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보였다는 거예요. 엘리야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었다는, 그가 엘리야가 하는 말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심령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하나님이 보내셨어. 엘리야의 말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었다는 그 여인이 그래서 순종합니다. 그래서 정말 생명줄과 같은, 생명과도 같은 떡을 만들어서 엘리야 주의 종에게 드리잖아요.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 땅에 다시 비가 내릴 때까지, 농사를 지어서 양식을 먹을 때까지 이 여인의 집에 가루통에 가루가 마르지 아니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굶어 죽는 그때에, 굶어서 죽고 굶어서 죽고 굶어서 죽는 그런 시대에 이 과부의 집에는요 양식이 끊어지지 않았다는. 여러분, 우리 하늘 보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좀 신방할 때도 하는 주기도문 강의 이제 할 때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요. 가을철에 멧돼지가 산에서 먹이 활동을 했다고 그랬죠. 먹이 활동을 하다가 어느 도토리 나무 밑에 가니까 도토리가 있는 거예요. 이 멧돼지는 개갈스럽게 먹어치는 짐승이잖아요. 그 나무 밑에 있는 도토리를 막 맛있게 먹어. 좀 먹으니까 떨어지잖아요. 그랬더니 멧돼지가 어떻게 하냐 하면 땅바닥을 막 주둥이하고 발로 앞발로 파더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도토리가 땅에서 나오는 줄 알고. 도토리는 어디에서 나와요? 나무에서 떨어지잖아요. 여러분, 먹고 입고 살아가는 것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주어지는 것이라. 하나님이 주셔야. 예측할 수 없는 은혜로, 상식적이지 않은 은혜로 날마다 날마다 그 아들과 그 과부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셔서요, 그 땅에 비가 내릴 때까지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채우시고 하나님이 먹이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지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을 생각하고 미래를 생각하면 막막할 때가 없지 않아 있잖아요. 한국교회의 미래, 한국 이 사회, 이 나라의 민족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들의 자녀들, 우리들의 사업, 우리들의 인생 생각하면 가슴 답답할 때가 없잖아 있는 것이 사실이잖아요. 그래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일을 준비하시고 미래를 계획하고 계시고 우리를 축복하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기적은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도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축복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한 가지가 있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무엇인가? 믿음이란 믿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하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요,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면 엘리야의 축복이, 사르밧 과부가 받은 축복이 우리의 것이 돼요. 여러분, 혹시 기근을 만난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건강의 기근, 건강의 기근.
만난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병마의 기근이라고 해야 될까요? 가난의 기근. 좀 이렇게 풍성하면 좋을 텐데. 사업의 기근. 잘 되던 사업이 어렵고 흔들리고. 기근이에요, 다 기근. 자녀의 기근, 인간관계의 기근. 어떤 기근 여러분 만나셨어요? 어떤 기근 찾아왔어요? 어떤 일들이 있으십니까? 엘리야 시대 때 정말 이런 기근, 심한 기근이 찾아왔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그런 기근이 지금도 있을 수 있고 앞으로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영적인 기근, 삶의 기근이 든 시대가 틀림이 없어요. 틀림이 없습니다. 관계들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죠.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해지죠. 경제 성장은 이룬 것은 사실인데 우리의 삶이 팍팍하기는 더 팍팍해지는 것 같고 옛날을 그리워하게 되고 기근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엘리야처럼 사르밧 과부처럼 하나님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근 중에서도 엘리야에게 함께 하시고 사르밧 과부에게 함께 하시고 공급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기가 막힌 방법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호가 호의가 되셔서, 어제 아침에 말씀드린 호가 호의가 되셔서 우리의 뒤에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실 것이라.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면 이기며 살아가는 인생 이제부터 하나님이 열어주실 것이라. 여러분, 저 부족하지만 분명하게 믿는 것 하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돌이켜보면 순간순간 시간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적이 없었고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시지 아니하신 적이 없으세요. 저는 감사할 것뿐이에요. 앞으로도 제 인생 책임져 주시고 우리 가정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틀림없이 믿어요. 하나님 공급해 주시고 틀림없이 믿어요. 반복하지만 기근 시대를 살아가요. 틀림이 없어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기근 시대 틀림이 없어요. 그러나 믿으세요. 이길 수 있고요. 오늘 우리 시대에도요, 까마귀의 기적과 기름병, 그리고 가루통의 기적, 오늘 우리의 시대에도 하나님이 일어나게 하신다 하는 거예요. 어떻게? 주님 가까이 하는 거예요. 주님만 신뢰하는 거예요. 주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여우가 호랑이를 뒤에 데리고 갈 때 짐승들이 피하고 다 도망갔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뒤에 주님 모시고 살아가면 우리 이길 수 있고 어려운 문제들이 물러가고 기근이 떠나가는 하나님의 축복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믿고 그 믿는 믿음으로 내일을 맡기고 오늘을 맡기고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가정, 자녀들을 맡기셔서 기근을 이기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기근을 이기며 살아가리라.
은혜로 이기며 살아가리라. 따라합니다. 은혜로 이기며 살아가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 이기며 살아갈 수 없어요. 세상 사람들 다 편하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나름대로 다 들여다보세요. 재벌이면 재벌 걱정, 응? 사업하는 사람 사업 다 염려 걱정 끌어안고 행복이 없는 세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엘리야, 이 사르밧 과부, 이 기근 시대에 주님 모시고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살았겠어요. 주님 모시고 이 시대에, 이 기근의 시대에 하나님의 축복과 승리 여러분의 것으로 삼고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